야, 2층 자리가 좋네. 이제 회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고프다. 아까 낮에 먹은 삼계탕이 다 소화가 다 된 느낌. 그렇죠? 야, 이게 산오징어. 맛있네. 산오징어가 맛있을 것 같아.
뭐냐?
연어.
연어?
가오리 찜이지? 요게 맛있더라고. 부들부들 해가지고. 한잔합시다. 돌멍게 대천해수욕장에서 한잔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회는 막장에 찍어 먹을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한잔 마시겠습니다.
낯가리는데 말이야. 너는 그런 거 보면 아주
동해도 맛있는데 동해는 일단 값이 비싸요. 서해보다.
물가가 더 센가 거기가?
어?
물가가 센가 보지.
글쎄 모르겠어. 내가 다녀봤을 때는 이 서해도 이제 <clears throat> 이쪽이 경기도권 바닷가 서해보다 이 충청도권 서해가 좀 더 쌉니다. 회는 막장에.
조금 커야 돼.
아, 배 터지게 먹고
풍선 터치고.
입가심 커피 마시러 스타벅스를 가는데 나도 똑같은 생각이다.
아, 여자랑 와야 이런 것도 하지. 아이, 참. 이거 뭐 하겠어? 하겠냐고. 이거 터치면 뭐 주면은 뭐 하겠냐고.
아, 너랑 술 먹는 자체가 임마 이상해 임마. 속에 얹혀. 아유, 평일에 시간 나는 놈이 너밖에 없으니까 내 너를 데리고 와야지. 아, 힘들다 힘들어. 스타벅스가 한참 가야 될 건데.
스타벅스가 저쪽에 원형광장.
그러니까 한참 걸어가야 돼.
그냥 가자. 맥주 먹자.
친구가 소변이 급하다고 해서 스타벅스는 포기하기로 했습니다. 다 왔다. 머리에 베이스 캠프가 있는 캠핑장에 저 국민여가 캠핑장. 싸그리?
네. 너 소주 안 먹냐?
아, 배불러 죽겠어.
황도도 있고.
황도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당 수치가 팍팍 올라가는 맛.
그건 뭘. 상남자가 뭐 술을 들고 다니냐.
어휴, 김 나는 거 봐. 추워서. 가스 스토브 조그만 난로, 미니 난로를 가져왔는데 둘 다 담배를 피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 <laughs> 불을 못 붙이고 있습니다. 라이터가 없어요, 라이터가. <laughs>
물다 붙이면 되는 거야?
어우, 추워. 야, 이거 난로라도 안 갖고 왔으면 어쩔 뻔했습니까. 어우, 캠핑을 뒤로 배운 놈하고 왔더니 준비가 아무것도 안 돼 있습니다. 그나마 얼어 죽거나 질식사하거나 둘 중에 하나네. <laughs> 선택의 폭이 없다. 그냥 무지하게 뜨겁게 한 다음에 딱 난로를 끄고 자는 걸로. 자다가 내가 볼 때 한두 시, 새벽 한두 시 정도에 추워 깰 듯 싶습니다. 그런 소리 때문에 잠을 못 잤네 아주 그냥.
응. 아, 참.
응? 아유, 잠을 못 잔다도 잠만 잘 자요. 아유.
아유, 나도.
아, 잘했다.
아침 일찍 아침밥을 먹기 위해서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시간 9시 10분. 아침은 9시 30분에 예약을 해놨기 때문에 바닷가를 한번 돌고 아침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 춥냐? 야, 짱가다 짱가. 역시 젊은 놈들은 추위도 안 타고 좋아. 젊음이 좋구만 그래. 이게 이 대천해수욕장은 여름에는 올 때가 못 돼요. 사람이 바글바글 해갖고 이게 햇볕을 쨍쨍 찌고, 또 여기는 수질이 여름에는 그렇게 좋지 못합니다. 대천해수욕장은 철 지났을 때, 그럴 때 오는 곳이죠. 모닝 인생샷 하나 찍어야 되는데, 저 위에 의자에 앉아서 잠시 힐링 좀 하고 한뚝배기 먹으러 가자. 바다를 봐도 아무 감흥이 안 생긴다는 오래된 싱글 노총각 이모씨. 뭐 추억이 있어야 뭐가 뭐 감흥이 생기지. 저렇게 연인들 이렇게 모닝 산책하고 얼마나 좋아 바닷가에. 이런 감흥 없는 사람하고 이 바닷가 오니 이게, 예? 얼마나 킬링이 돼. 힐링이 아닌 킬링이야. 딱 여행하긴 딱 좋은 날씨야.
그치?
뱃속을 채우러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또 음식이 깔끔하게 나오죠. 아침 먹기 좋은 곳입니다. 여기 콩나물 안 먹는다고 콩나물을 안 담고 있습니다. 참 이기적인 놈.
반찬이 잘 나와서 배부르게 잘 먹고 한 끼를 더 먹으려다 공깃밥 하나를 추가하려다가 꾹 참고 모닝커피 마시러 이 대천 스타벅스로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시골 출신들은 이 서민 스타벅스를 가야죠. 요즘은 대형 카페가 많아가지고 스타벅스가 차라리 싸요. <laughs> 이제는 스타벅스가 서민들이 가는 데죠.
이상하게 알려줘.
커피는 네가 살래, 내가 살까?
응? 네가 돈이 어디 있어?
역시! 아, 보령 스타벅스가 괜찮네요. 오, 넓다.